여러분, 요즘 전기세만 봐도 땀이 줄줄 흐르시죠? 걱정 마세요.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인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이 특가 할인 중이에요. 현재 네이버 가격 비교 최저가가 87만 6천원이지만 쿠팡에서는 무려 83만 2천원, 4만원이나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다니 이건 그냥 지나치면 더운 여름 내내 후회할 각입니다. 전기세도 부담인데 이런 기회라도 잡아야 덜 더운 거 아니겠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 에어컨 이름부터 길어서 시원함이 느껴지는데 실상은 이름값 그 이상입니다. 우선 18.7제곱미터, 즉 5.7평형이라 원룸, 작은 방, 서재 어디든 딱 맞는 사이즈라서 내 방에 설치하면 너무 크지 않을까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LG 인버터 기술이 들어가 있어 전기 먹는 하마가 아니라 에너지 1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줄여주고 정격 냉방 소비 전력도 510W로 동급 대비 최고 수준의 절약형이에요. 에어컨 틀면 전기세 폭탄 맞는다는 말 이제 옛날 얘기입니다. 그리고 벽걸이형이라 바닥 공간 차지도 안하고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집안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죠. 또 휘센만의 강력한 냉방 성능으로 방안 공기를 빠르고 균일하게 식혀주니 퇴근 후 집에 들어오면 바로 시원한 바람에 스트레스까지 날아갑니다. 에어컨 바람이 너무 세서 감기 걸릴까 걱정이라면 간접 냉방 기능을 써보세요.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으니 밤새 틀어도 쾌적하게 숙면 가능. 게다가 자동 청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에어컨 내부 습기를 알아서 말려주니 곰팡이 냄새 걱정도 끝. 혹시 리모컨 어디 뒀는지 몰라서 땀 흘리며 찾으셨던 분? 이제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제어할 수 있으니 리모컨 실종 사건도 안녕입니다. 소음 최소화 기술 덕분에 밤에도 조용하게 쿨링, 공부방이나 아이방에도 딱이죠. 설치도 방문 설치라 설치하다가 벽에 구멍만 뚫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은 전문가에게 맡기면 오케이. 이 정도면 여름철 필수템 인정. 마지막으로 이 가격에 이 성능 이 기능까지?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 전기세 아끼고 싶고 시원하게 여름 보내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더위에 지쳐서 에어컨 앞에서 선풍기 돌리고 계신 분들, 이제는 휘센으로 쿨하게 살아보자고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